안녕하세요. 제가 게임에서 만난 친구랑 굿즈 반지 교환을 했는데요.
널 보기 전 알지 못했다.
정식 한국에서 온
내 몸은 세상 이토록 찬란한 것을.
친구라고 하니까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. 아니요. 먼저 이것부터 체크하라고 했거든요.
작은 숨결 단 사랑 겁없이 나를 불러준 사랑 몹시도 좋았다.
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봉지는 그냥 없어서 그냥 이걸로 했대요. 양은 해줬다.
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평범한 모든 순간들이 캄캄한 영원 그 오랜 기다림 속으로 햇살처럼 네가 내렸다.
얘가 이를 뭐지? 잠깐만요. 체크리스트 볼게요.
널 놓기 전 알지 못했다. 내 몸은 세상 이토록 쓸쓸한
껌봉지래요.
고운 꽃이 피고 진 이곳 다시는 없을 너라는 계절.
일단 체크는 하겠습니다. 제가 일단 체크를
욕심이 생겼다.
그래도 일단은 왔으니까 체크를 하겠고요.
너와 함께 살고 늙어가 주름진 손을 맞잡고 내 삶은 따뜻했었다고.
사기 아니겠죠? 그쵸? 당연이겠죠.
단 한 번 축복 짧은 마주침이 지나 빗물처럼 너는 울었다.
설마 사기일까요? 자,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.
한 번쯤은 행복하고 싶었던 바람 너까지 울게 만들었을까.
자, 잠깐만요. 제가
모두 잊고 살아가라.
가지고 왔는데요.
내가 널 찾을 테니 네 숨결 다시 나를 부를 때
얘가 마땅한 상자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보내줬대요. 얘
잊지
주고 그냥
않겠다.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네가 준 모든 순간들을
에너지바인데?
까만 날 우리 가장 행복할 그날 첫눈처럼 내가 가겠다.
이거 10,000원 주고 교환했는데 이게 뭐야 진짜. 아, 이거 뜯어보겠습니다.
너에게 내가
또 이 상자를 줬네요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느낌이 와. 지금 느낌이 와. 하지만 또 껌 보내줬네요. 짜증나. 이 체크리스트인데 제가 열어봤었거든요, 전에. 너무 궁금해서. 실수로 떨어졌어. 짜증나. 사기 당한 것도 짜증난데 이게 뭐야 진짜. 이번엔 고추건조이라고 하네요 진짜. 이것도 사기면 진짜 죽여버리겠습니다. 얼굴은 공개 안 하겠다네요. 제가 성인으로 주라고 했거든요. 근데 또 뭐 어떤 아이일지 기대도 안 갑니다. 사기일 거 뻔한데 일단 미국이긴 한데요. 미국에서 좀 건너온 거랍니다. 얼굴은 가려놓는다네요. 공개. 이 정도면 예쁜 거죠. 뭐, 구강은 뭐 봐줄만 하고요. 얼굴 공개하겠습니다. 얼굴 막 못생기고 그런 거 아니겠죠? 저도 이렇게 참고 있는데, 아, 이 뜯기가 너무 어렵다. 왜 하필이면 고무줄일까? 끌게요. 그래도 뭐 예쁘긴 예쁘다 그래도, 일단 얹혀놓겠습니다. 일단 얹혀놓고 또 딴 게 있대요.
이제 5만원은 기대가 안 가요. 이것도 사기인지 모르겠는데, 아, 잠깐만요. 제가 안 본 거 있어요. 기다려요. 얘가, 이거는 진짜 꼭 이거 읽어달래요. 기다려요. 이건 봉지 안에 있대요. 기대도 안 갑니다, 솔직히. 응? 다 주작이에요. 언니 속았네. 크크크크크. 아, 조작이었어? 이게 또 진짜 사기면 패버리려고 했지. <laughs> 역시 체크리스트 먼저 볼까요? 아니다, 그냥 열고 볼게요. 오! 예쁘다! 자, 체크리스트 볼게요. 오, 빵빵하다! 예, 화질 좀 안 좋으실 거예요. 여기 제가 해석해드리자면, 토끼핀, 바지, 코핀, 태블릿, 남색 신발 두 짝, 그리고 양말 있고요. 가방, 오스이 교복 상의, 오스이 교복 하의가 있대요. 진짜 신박한데? 이게 남색 구두 두 짝이랑 양말 두 짝인 거였죠? 오, 진짜 예쁘다. 토끼핀. 와, 안에 진짜 예쁘게 들어놨어. 대박, 대박. 제가 꺼내보고 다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남색 구두. 잘 안 보이시겠는데 이게 구두예요. 깜짝이 아닙니다. 제가 밤에 촬영해서 그래요. 지금 새벽이라 근데도 안 보여서 이렇게 킨 거예요. 자, 체크하겠습니다. 자, 드디어 귤 나왔고, 가방. 이것도 왔고, 이것도 왔고, 이것도 왔고. 그러면 이 수상한 캐리어 안에는 반지, 꽃핀, 태블릿이 들어있겠죠? 오, 진짜 예쁘다. 꽃핀, 그리고 반지, 하트 반지. 이게 어디 가서 태블릿이 <clears throat> 조작해서 정말 천만다행이에요. 이거 진짜 제가 10,000원 주고 교환했거든요. 이야, 이거 조금 진짜 조작해서 정말 다행이에요. 조작 아니었으면 저 진짜 엄마한테 죽었어요. 10,000원 주고 교환한 거야. 진짜 조작이었으면 태벌이라고 했는데 진짜 다행이네요. 그럼 안녕.